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카드 결제하실 때 어, 그냥 결제하는 게 아니라 할부를 하고 싶다. 그러니까 한 번에 내는 게 아니라 나누어서 금액을 결제하고 싶다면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오늘 필요한 단어, 할부라는 단어 살펴볼게요. 자, 읽어볼게요. Cuota 또는 plazo. 한 번 더. Cuota 또는 plazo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잘 읽으셨어요, 여러분들? 어, 단어가 둘 다 어, cuota 혹은 plazo 둘 다 이 할부, 나눠내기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걸 가지고 어떻게 표현을 하시냐? 우리 예문으로 한번 볼 건데요. 어, 가장 중요하게 등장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pagar, 결제하다입니다. 물론 그냥 뭐 comprar 동사를 가지고 쓰실 수도 있지만 어, pagar 이게 좀 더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예문 첫 번째 거 볼게요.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고요. 결제에 앞서서 이거 할부 되는 건가요? 어, 할부 결제할 수 있어요? 물어볼게요. ¿Puedo pagarlo en cuotas? 한 번 더. ¿Puedo pagarlo en cuotas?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Bien. 자, 여러분들 여기 cuotas 대신에 plazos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. 어, plazo 같은 경우는 전치사 a를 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요. A plazos 혹은 en plazos 뭐 둘 다 어, 병행해서 사용 가능하신 것 같아요. 자, ¿puedo pagarlo en cuotas? 그죠? 이거 할부 결제 돼요? 할 수 있고요. 혹은 뭐 삼 개월, 육 개월, 이 개월 할부 이렇게 개월수를 붙이시고 싶으면 이 cuota나 plazo 앞에 어, 그 숫자, 그죠? 이 개월, 삼 개월 할 때 그 숫자를 넣어주시면 돼요. 예를 들어 어, 두 번째 예문은 ¿Puedo pagarlo en seis plazos? 한 번 더. ¿Puedo pagarlo en seis plazos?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Bien, 좋습니다. 어, 아까와 달라진 건 이제 숫자 육, seis가 들어간 거, 어, 이걸로 이제 seis plazos, 육 개월로 나눠낼 수 있나요? 여섯 번 쪼개서 어, 낼 수 있나요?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자, 여러분들, 어, 우리 tarjeta, 카드 가지고 결제하실 때 cuota 혹은 plazo 결제 필요하신 분들은 꼭 기억해 두셨다가 써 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